안녕하세요. 환경교육사 한은주입니다. 저는 오늘 선생님들과 ESG 어제와 오늘 그리고 우리의 역할에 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ESG의 정의, ESG의 역사, ESG 글로벌 동향, 그리고 기후위기, 우리의 과제 이런 순서로 이야기를 할 거예요. 자, ESG 정의입니다. 선생님들 혹시 ESG 들어보셨습니까? 요즘에 언론에서도 종종 나오곤 하더라고요. 아, 선생님. 그죠? 네, 환경 맞습니다. 그러면 S는 뭘까요? 그죠? Social, 사회이고요. G는 거버넌스. 역시 선생님들이라 앞서가시네요. 저도 이 교안을 만들면서 ESG를 검색을 했더니 이게 나오더라고요. 자, 중소기업 ESG 경영진단평가 100만원 지원. 자, 이제 대기업에서 중소기업까지 내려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소기업도 ESG 경영진단평가를 신청하면 100만 원을 지원한다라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중소기업도 여기까지 갔어. 그럼 대기업은 훨씬 더 먼저 이거를 진행하고 있었겠죠. 선생님들이 말씀하신 대로 E는 <clears throat> environment, 환경이고요. S는 social, G, 거버넌스입니다. 그래서 ESG는 ESG, 이 앞글자를 딴 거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지속 가능성을 달성하기 위한 세 가지 핵심 요소로 환경, 사회, 지배 구조를 꼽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기업을 수익을 내는 것이 목표였고, 그래서 재무제표와 같은 이런 정량적 지표에 의해서 주로 평가를 내렸는데, 전 세계적인 기후변화 위기 그리고 사회적 문제들이 나타나면서 이런 회계나 재무제표뿐 아니라 기업의 운영이 사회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한 그런 ESG와 같은 비재무적인 가치의 중요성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조금 더 이제 자세히 볼게요. 자, E, 환경입니다. 이 기업이 얼마나 친환경적이냐. 그래서 기후변화에 얼마나 영향을 미치고 탄소 배출은 얼마나 해. 그리고 환경오염, 환경규제, 그리고 생태계나 생물 다양성 잘 지켜내고 있는지, 그리고 자원이나 이런 폐기물 관리는 잘 되고 있는지, 그래서 너네들 에너지 효율은 얼마나 돼. 이런 것들에 관련된 내용인 것이고, 그리고 사회, 이거는 지역과 얼마나 연대하느냐 이런 것들도 있고, 인권을 보호하고 근로자들의 안전을 고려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제 협력사와 동반 성장을 잘 하고 있는지 이런 가치들을 이제 보는 거예요. 그리고 G는 거버넌스예요.
그래서 이제 기업의 윤리를 준수하고 있는지, 투명한 경영인지, 그리고 이사나 감사의 구성은 이게 이제 공정한 건지, 그리고 지배구조의 자치 확보에 이거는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 내용입니다. 자, 두 번째로 ESG 역사를 볼 거예요. 그 ESG라고 하는 것이 뭐 어느 순간에 짠 하고 나타났나요? 아니에요. 예전에 과거의 역사 속에서 그게 산업이 뭐 진행되면서 분명히 환경 오염도 있었을 것이고 여기에 인권의 노동의 착취도 있었을 것이고 이런 과정 속에 이제 ESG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1760년대 자, 1차 산업혁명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석탄이라는 에너지원을 사용하게 되면서 대량 생산을 하게 되었고요. 이러면서 환경 오염 심해졌고 이때에는 아동들 또한 노동에 내몰리게 되어 있었고 그리고 노예 노동들도 못지 않았습니다. 이런 사회 현상들 그리고 환경적인 문제들을 바라보면서 분명히 어느 기업은 기네스 맥주라든지 캐드버리 초콜릿 같은 이런 기업들은 아동 노동이나 지역 문제 해결에 관심을 뒀습니다. 기업에서 이렇게 했다라고 하면 그러면 자선가들도 있었겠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록펠러나 카네기, 포드, 19세기 후반에서 20세기 초 성공한 이런 자선가들이 부를 사회에 환원을 하였습니다. 자, 1930년대 대공황이 왔어요. 그래서 주가는 폭락했고 그리고 대량 해고가 되었습니다. 이러면서 사람들은 기업의 책임은 뭐지? 기업의 책임은 벗어날 수 있어? 이런 의문을 갖게 되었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1, 2차 세계대전을 겪으면서 이런 전쟁국들이 인간에게 한 만행들 보면서 너무나 참혹한 현실들이었고 이런 일들이, 이런 비극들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아야 되고 인간의 존엄성이 지켜져야 한다라는 이런 목소리와 더불어서 1948년 세계인권선언이 이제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제1조를 보시면 모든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자유롭고 존엄하며 평등하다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이것은 세계인권선언에 있는 내용들은 모든 ESG 글로벌 가이드라인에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자, 이제 52년도로 갑니다. 자, 이때 런던 스모그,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죽었죠. 혹시 런던 스모그가 어떤 일인지, 어떤 재난이었는지 혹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그렇죠. 스모그였습니다. 자, 이때는 이제 1952년 12월 4일이었습니다. 이제 날씨가 이제 갑자기 추워졌어요. 근데 이때 대기는 좀 정체되어 있었고 바람도 없었어요. 그리고 이때는 기온 역전 현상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지표면의 기온이 이 상층부보다 낮았습니다. 그리고 하늘은 구름이 가려졌고 짙은 안개가 지면을 덮었습니다. 그리고 이 구름과 이 안개로 인해서 햇빛이 차단돼 가지고서 대낮에도 뿌옇게 앞을 분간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근데 이런 상황에 기온이 급격하게 떨어지니까 어떻게 됐겠어요? 사람들이 계속해서 이제 석탄을 떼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너무 추우니까. 그래서 이 석탄에서 나온 연기가 대기 중으로 이렇게 배출이 되었고, 이게 이 배출된 연기는 다시 짙은 안개와 함께 합쳐져서 스모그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많이 죽게 되었는데요. 특히 이 연기 속에 있었던 석탄을 떼면서 발생했던 이 연기 속에 이산화황이라는 게 황산으로 변해서 안개하고 섞여가지고 더 많은 사람이 이제 죽게 된 거죠. 근데 이 스모그의 문제는 예전의 문제였을까요? 지금도 여전히 진행 중이죠. 우리가 자동차를 배출하면서 뭐 질소산화물이 인해서 미세먼지 농도가 이제 높아진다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제 영국 의회에서는 1956년 청정대기법을 제정하게 되죠. 그리고 53년 이제 이런 뭐 공황도 겪고 이렇게 이제 환경에 대한 피해를 보면서 미국 윤리경영학회에서는 기업가의 사회적인 책임은 뭐지? 라는 질문을 합니다. 그래서 기업의 사회적인 책임은 사회적인 목적과 가치 측면에서 바람직한 정책을 추구하거나 일련의 행동을 취해야 하는 것으로 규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윤리경영, 책임경영, CSR, 이게 건전한 리더십, 거버넌스의 출발점이 이제 되었습니다. 그리고 1962년에 이제 레이첼 카슨의 침묵의 봄, 이 책이 나오면서 환경 이슈가 이제 제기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쟁에 사용됐던 무기 DDT를 농약으로 사용하게 되죠. 그러면서 그 DDT로 인해 가지고서 이 동물뿐만 아니라 사람도 이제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다. 그래서 자연이 파괴된 지구에는 봄이 와도 새가 울지 않는다라고 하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1968년 이제 베트남 전쟁을 겪은 이후에 이제 68혁명이라고 이런 시민혁명이 전 세계적으로 이제 퍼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은 뭐 반전, 평화, 인권 이런 운동이었던 것들이 유럽에서 노동 환경 운동으로 이렇게 확산이 됩니다. 그래서 뭐 프랑스는 노동계급, 뭐 평등, 그리고 뭐 환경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하면 독일은 과거청산, 복지국가 이런 거를 외치는 시민혁명이 그때 곳곳에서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1970년대 되면 밀턴 프리드만이 이제 신자본주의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기업의 사회적인 책임은 이윤 추구다. 그리고 자선은 기업과 개인이 하라 라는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1971년은 그린피스라는 단체가 이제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유니레버나 코카콜라, 네슬레 같은 이런 기업들이 참여하게 되고 지속가능 경영의 촉발에 이제 장본인들이 이 기업들이 이제 되게 합니다. 그리고 이제 72년에는 유엔 환경계획이 출범이 되었어요. 그래서 그리고 또 인간 환경 선언을 했는데 지구상의 천연자원은 미래 세대를 위하여 보호되어야 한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86년도에는 정말 체르노빌 원전 폭발을 합니다. 그래서 북유럽이나 독일, 스위스, 오스트리아들이 이제 원전을 반대하게 되죠. 우리가 사람들이 뭐 과학의 기술들이 너무나 발전되어서 원전이 너무 안전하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고 환경에 피해가 없다, 뭐 탄소도 배출하지 않는다라고 요즘에 그렇게 해가지고서 뭐 원전을 확대하는 그런 정책들을 펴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논의가 좀 필요하고 사람들의 공감이 좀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87년도에 우리 공동의 미래라는 브룬트란트 보고서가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속가능 발전을 하는 데에 기여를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서 저는 1987년 그리고 현재까지 온 ESG 역사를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는요, ESG 글로벌 동향입니다. 자, 책임 투자 원칙을 기반한 금융 투자를 중심으로 ESG 영향력은 지속적으로 확대된다. 자, 여기 있는 이 표를 보면은요, UN 책임 투자 원칙에 서명한 투자자나 자산 운영사 추이는 점점점 그래프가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계속적으로 이렇게 증가되는 거고, 또 최근에는 보험사의 참여가 이제 두드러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기후위기. 지금은 기후위기 비상행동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 그리고 2030년까지 우리가 탄소를 50% 줄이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이야기를 과학자들이 많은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이제 저는 여기에서는 기후변화 이야기를 할 겁니다. 기후가 변했어요. 어떻게 변했어요? 기온이 따뜻하게, 지구가 따뜻해졌어요. 원인이 뭘까요? 무엇 때문에? 이걸 좀 알아볼 거고요. 이 기후변화는 먼 나라, 남의 나라 이야기가 아니다. 이 기후변화로 인해서 우리는 홍수로, 그리고 뭐 기상이변 이런 것들로 인해서 생존권이라든지 환경권, 자기결정권 이런 식량권들에 대한 침해를 받고 있다라고 하면서 저는 여기는 인권하고 조금 관련돼서 이야기를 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이런 기후변화를 우리가 조금 더 늦출 수 있는 실천과 요구를 이야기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할 수 있는 실천, 그리고 우리가 과감하게 정부에 요구해야 되는 것들을 조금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우리들의 과제예요. 전 세계와 정말 일일 생활권, 그리고 전 세계도 언제든지 내가 마음만 먹으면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의 손바닥 안에 전 세계가 다 들어있어요. 우리는 언제 어디든 이 아이들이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로도 나갈 수 있죠. 그러면 이 친구들이 정말 이 미래 세대들이 지속 가능하게 이 지구라는 환경에서 살 수 있으려면, 그리고 기업이 정말 ESG의 그 경영 이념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고 있는데 우리들은 과연 무엇을 아이들에게 교육할 수 있지? 어떠한 내용으로? 어떻게? 이거를 좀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선생님, 어떠한 교육들이 좀 필요할까요? 아이들이 살아가기 위해서 자신을 지켜야 되는 것들도 있지만 우리가 사회적인 책임도 져야 되죠. 그러기 위해서는 어떤 교육들이 좀 필요할까요? 그렇죠. 환경도 바라봐야 되는 것들이고, 그리고 이 환경이라고 하는 것들이 나만 있는 건 아니죠. 나도 있고 너도 있고 우리도 있고 우리 지역도 있고 전 세계가 함께 할 때 이런 모든 것들이 지속 가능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네, 선생님. 그렇죠. 그렇게 진행되는 것들이 맞고, 그래서 선생님들이 앞으로 이렇게 교육을 하실 때 이 교과 과정하고 이러한 내용들이 잘 접목돼 가지고서 잘 활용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이상으로 저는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환경교육사 한은주였습니다.